안녕하세요, 욤이입니다. 뿅! 파나소닉 카메라로 동영상을 찍는다고 하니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그거 에이에프가 느리지 않아요? 라는 말이었어요. 캐논에 비해서는 느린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 문제 없이 잘 쓰고 있어요. 왜냐면 예전에 요 에스엘알 카메라를 썼었기 때문이죠. 요거는 이제 사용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오토포커스가 되지 않습니다. 손으로 이제 조절을 해서 맞춰야 하는데요. 당연히 이렇게 돌려서 맞추는 것보다 바로 요거! 오토포커스가 느리다고 해도 요거보다는 확실히 빠르게 잘 됩니다. 훨씬 편해요. 이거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거 진짜 이거 막 신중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거보다는 확실히 편하거든요. 이게 좀 그냥 그거에 계속 익숙해져서 그런지 익숙해지고 적응이 돼서 그런지 저는 전혀 불편한 거 모르고 음, 그냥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물론 캐논이 빠르고 좋아요. 근데 저는 이제 파나소닉의 색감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파나소닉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 기준에서는 이 정도 AF 이거는 그렇게 답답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테스트를 찍어본 그 연남 방앗간 영상을 보시면은 초점 이렇게 바뀌는 거 보시면은 그렇게 어, 많이 불편하지는 않았어요. 하나도 안 답답해요. 저는 불만 없이 잘 쓰고 있답니다. 이게 답답하신 분들은 그냥 뭐 적응을 해서 쓰거나 아니면은 다른 브랜드로 가시는 게 낫겠죠? 아무튼 저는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